첫시간 주님께 안녕하세요. 대광교회 오훈 목사입니다. 칠월 십이일 수요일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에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아멘. 누구도 고난 자체를 기뻐하지 않습니다. 성경에서 고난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했을 때 그 고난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주는 그 고통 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고난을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그 고난이 예수님이 당하신 고난이다 라는 생각, 그 고난을 내가 받을 수 있다는 그 영광, 그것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고, 또 주님 다시 오실 때에 영광 중에 주님 앞에 설 날을 바라보기 때문에 고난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베드로전서의 큰 주제인 이 산소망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그것 때문에 지금의 역경과 고난을 기뻐하며 견뎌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불시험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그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다. 또 고난에 참여함으로 기뻐해라. 불시험, 고난, 또 십사 절에 치욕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욕먹는 겁니다. 비난받는 겁니다. 그 비난을 감수해라. 근데 참 감사한 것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너희가 치욕을 당할 때에 그 너희 위에 하나님의 영이 계신다. 그러니 그게 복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삶에서 당하는 이 고난에 대한 우리의 시각이 많이 교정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면 고난 안 당합니까? 오히려 여러분 반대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 이 성령이 우리에게 충만함으로 우리가 치욕을 안 당한다, 이게 아니라 그 치욕을 당할 때 성령이 어디 계신다고요? 우리 위에 계신다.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는 그 치욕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당하는 그 고통, 또 그 고난들, 그래서 나중에 반드시 영광스러운 것으로 변화하는 고난이지만은 복음에 불순종하는 자들은 마지막에 어떻게 했느냐? 그들은 구원에 있어서 설 곳이 없다. 그러니 너희들은 지금 고난 당하는 것으로 인해서 그들 앞에서 부끄러워할 것이 전혀 없다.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은 내가 당하는 이 고난이 내가 욕심부리다가 당하는 고난이 아닌가? 내가 잘못해서 내가 죄를 지음으로 당하는 고난인가? 아니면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려고 하다가 당하는 고난인가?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리스도인으로서 당하는 고난이라면 결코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당당해라. 고개 들어라. 고개 숙일 필요 없다. 그리스도인의 고난이라는 것은 너희의 구원의 보증수표 같은 것이다. 우리의 구원이라는 것이 어디서 확실히 보장받을 수 있습니까? 너가 당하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수치와 고난이 있다면 너의 구원은 분명하다. 이런 믿음이라는 것은 보이지 않지만 이 믿음이 선명하게 드러나는 때가 있는데 그때가 언제냐? 고난의 때입니다. 인생이 고난을 당할 때에 그 사람의 믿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가 확연히 드러납니다. 고난 당할 때 그 사람의 모습이 구원의 시금석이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당하는 그 고통과 고난에 너의 눈이 머물러 있느냐, 아니면 장차 받을 영광을 바라보고 소망 중에 인내하느냐, 이것이 믿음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입니다. 올림픽 나가는 선수들을 보십시오. 그들이 훈련하는 모습을 보십시오. 앞으로 사 년 후입니다. 그 경기를 위해서 얼마나 큰 고통과 고난을 감수해냅니까? 그리고 그 순간순간은 참으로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은 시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올림픽의 영광의 순간만 바라보며 나가는 것이죠. 그리고 사 년 후에 모든 경기에서 다 이기고 승리하고 단에 올라가서 국가가 연주될 때 눈물이 나는 것입니다. 성도의 삶이 그렇죠. 우리의 눈물 많은 인생, 고난으로 점철된 인생이라 할지라도 여러분이 당한 고난이 하나님의 뜻대로 받은 고난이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날에 우리의 영혼을 가장 영광스럽게 높이 드실 줄을 믿습니다. 그날을 바라보면서 날마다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